안녕하세요, 쏭대표입니다. 이번 주부터 쏭대표 채널에서 시작하는 새로운 콘텐츠로 타르코프 주간 이슈, 탈주 이슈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이번 주에 있었던 타르코프 패치 내역, 타르코프 관련 소식들 정리해드리고 만약 크리티컬한 이슈는 당일날 올려드리도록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탈주 이슈는 크게 정보 전달과 제 생각을 나눠서 전달드리려고 합니다. 앞부분에서는 이번 주 핵심 패치 내용만 짧고 간결하게, 제 생각은 후반부에 있으니까 타임라인 잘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일부 보스 스폰율이 드디어 상향됐습니다. 르샬라가 기존 이십사에서 이십팔 퍼센트를 필두로 해안선, 삼림, 세관 각각의 cultist spawn 확률이 전부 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보스들이 이제 기본보다 삼십 퍼센트 느린 반응 속도로 유저 반응을 합니다. 세 번째, 게임 내 비트코인 가격이 재조정되어서 상향되었습니다. 네 번째, 슈보네가 드디어 롤백되어 백 미터로 재조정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, 레덱스 제조가 hideout의 메디스테이션 제조 삼 레벨로 다시 부활했습니다. 여섯 번째, 카메라 반동이 전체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. 일곱 번째, 꾸준히 cheater를 검거 중입니다. 지난 한 주간 육천칠백 명의 밴 리스트가 공개되었습니다. 여덟 번째, 플리 마켓에서 물물교환 옵션 시스템이 제거되었고 이에 따라 수수료도 같이 완화되었습니다. 아홉 번째, 아이템 조사, 즉 examine으로 휠 클릭을 눌러대던 아이템이 이제 모두 조사되어서 나옵니다. 열 번째, 중국발 핵 프로그램 작업장이 중국 당국에 의해 적발되었습니다. 자, 오히려 가장 마지막에 전달되었던 사안을 말씀드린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차례로 훑어보겠습니다. 중국 작업장이 타르코프를 포함한 핵 개발 작업장이었다는 레딧의 썰이 좀 돌고 있습니다. 중국발 핵 프로그램 작업장이 적발되었다는 것은 좋게 생각하면 좋은 것인데 조금 한 발자국만 떨어져서 생각하면 이거 앞으로 안 나올 확률이 생긴 거죠. 예, 물론 대체되어서 바로 다른 작업장 돌리겠지만 그래도 한동안은 좀 걱정이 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런데 이 얘기가 통용이 되려면 일단 풀린 핵 프로그램부터 이야기가 나와야지 성립이 되겠죠. 커뮤니티 쓱 돌아보면은 벌써 김칫국 드링킹 하시면서 클린하다 외치시는 분들 있는데 그럴 리가 없죠. 예. 아무튼 요즘 비에스지의 바뀌어가는 태도와 주변 상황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좋은 쪽으로 흘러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보스 스폰율부터 다시 되짚어 보겠습니다. 보스 중에서도 아무래도 르샬라를 잡아야지 그 다음에 열리는 예거 퀘스트가 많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르샬라만 유독 조금 올려준 상황인 것 같아요. 제 주변에서도 커스텀 열 판 정도 돌았는데 르샬라 못 보신 분이 수두룩 하더라고요. 그래도 삼 보스가 새로 나온 전 시즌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신골조에는 안 나오다 보니까 기숙사 가나동 그리고 주유소만 확인하면 되거든요. 제가 예전에 보스런 뛸 때는 기본적으로 수류탄을 들고 다녔습니다. 보스 전용 사운드를 가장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방법이 지나가면서 수류탄 던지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거든요. 아 그리고 야간 가시는 분들 조심해야 할 뉴스죠. cultist, culti가 나온 지역이 팩토리도 포함이긴 한데 항상 팩토리 야간은 조금 번외격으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쇼라, 우드, 커스텀 세 곳이 저레벨 구간의 필드맵이기도 한데 시즌 중반에 이르렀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부 다 십 퍼센트로 상향이 되었습니다. 연이어서 보스 소식 중 하나네요.
보스들의 반응 속도를 삼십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했다라고 하긴 합니다. 가장 이 부분이 이제 심하게 적용됐던 애가 아마 킬라일 겁니다. 저희 채널에서 한 일주일 안짝으로 킬라 기본 공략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조정도 됐다고 하니까 겸사겸사 try 해보실 분들에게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가 비트코인이었네요. 제가 막 입문했을 때 심지어 비코 가격이 거의 구십만 루블까지 치솟던 니키타 말에 따르면 유토피아 그 자체였었거든요. 자, 그래픽카드 가격이 상상을 초월하던 때였었는데 이제는 다 추억이 되었습니다. 보통 십만 루블 플러스 마이너스 뭐 삼만 루블 선상에서 지난 두 달 동안 있었던 게 약 두세 배 정도 현재 오른 상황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래픽카드 가격도 뛰어올랐습니다. 이삼십만 루블에 거래되던 게 약 사십만 루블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는 이번 시즌에 카파를 포기할 정도로 게임을 많이 못하고 있어서 비코팜도 이제 패스를 한 상황인데 미리 올리신 분들께는 굉장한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슈보네였네요. 야, 이거 스트리트 이미 백이십오 미터로 한 용자들한테 진짜 배 아픈 소식일 것 같습니다. 저는 일찌감치 포기했기 때문에 애초에 고통받을 일이 없었는데 이거 진짜 체감이 엄청 심했거든요. 저희 탈코박개론 올릴 때 제가 백이십오 미터로 다 진행했었는데 정말 역겨움 그 자체였었거든요. 백 미터로 바뀌었으니까 기존 스팟들이 다시 다 부활했네요. 다들 우드 강변마을 조심히 파밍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옥에서 살아온 레덱스입니다. 레덱스 제조가 부활하기는 했는데 영 시원찮습니다. 니키타가 쉽게 풀어주고 싶지는 않다, 뭐 이렇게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. 현재 우드에서도 레덱스가 파밍이 되고 기존 다이나믹 루팅 테이블에서도 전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확실하게 스폰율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맵에서든 의료템, 다이나믹 할 거 없이 체감이 되는 수준이니까요. 조금은 늦게 띡 아이템 케이스를 얻으시는 분들께 가장 좋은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자, 카메라 반동이네요. 이게 솔직히 저는 잘 체감이 안 됐어요. 애초에 그 저는 다른 게임 할 때도 카메라 반동 이런 것보다는 이제 초탄 헤드 이런 것에 이제 정말 신경이 다 가 있거든요. 에프피에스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저반동을 항상 목표로 하기도 했고요. 고반동 총을 쓰시던 분들에게는 굉장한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는 굉장히 그 체감이 될 만한 숫자 아닐까요? 예. 플리 마켓 물물교환 옵션 시스템 제거. 야, 이게 없어지네요. 이게 제가 보기엔 진짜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 니키타는 플리 마켓 자체를 물물교환으로 가거나 아예 없애버리겠다라는 그런 초강수를 생각했었던 사람인데 이 부분에서도 핵을 잡고자 하는 노력이 조금 보이지 않았나. 자신의 고집을 이제는 꺾은 것 아닌가, 이런 희망 회로가 좀 돌아갑니다. 아무래도 이 화력을 이제 감당할 수는 없었을 테고 이 핵 못 잡는다의 이미지를 빨리 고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게임이 진짜 망해버리거든요. 여태까지의 많은 패치들이 유저들을 힘들게 함과 동시에 핵쟁이들만 더 편한 꼬라지가 되었었다라면 이 패치야말로 핵쟁이 저격 패치라고 부를만 할 것 같습니다. 어중뛴 패치들이 아니라 정말 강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기들도 머리 맞대고 생각해서 나온 것일 테고 니키타 고집을 꺾어서 여기까지 왔으니 결국 이 판단이 최종적으로 쌀먹 핵쟁이를 제재하고 박멸하는 좋은 방향으로 가길 게임하는 유저로서 좀 바라보겠습니다. 아, 마지막 소식이네요. 이그제민. 야, 이게 진짜 골치 아픈 거거든요. 왜 골치 아프냐? 시즌 초기화 첫날에 퀘를 한 번이라도 빨리 밀어야 하는가 vs 이그제민을 일단 이 렙을 찍고 예거를 어, 찾으러 가느냐.
요거 이게 시즌 극초반에 런 뛰는 사람들한테 항상 의견이 좀 분분하던 주제였거든요. 저의 경우에는 초기화해서 패치 되자마자 뛰어들어가서 야간 누른 다음에 신골조에서 쌀레와 싹 쓸어오는 행위를 했었는데 저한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게 그 다 노출된 것보다 살짝 가려진 거 보는 맛이 있거든요. 사람이 어, examine 안 돼 있어도 글카인지 알고 레덱스 모양새만 봐도 레덱스인지 아는데 특히 이제 키 카드 같은 거 이제 딱 나왔을 때 엄청 그 일종의 희열 같은 게 조금 사라질까봐 살짝 아쉽긴 합니다. 오늘 탈주 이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구로 응원 좀 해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